창녕군 내 H컨트리클럽은 계약 만기 회원들에게 연장 확인서까지 발부했으나 이를 무시하고 일방적인 정책을 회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에 부당함을 주장한 회원들은 창원지방법원에 이의를 제기하고 창원지법은 회원들의 손을 들어줬지만 H클럽이 판결에 불복하면서 감정의 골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010년 창녕군 내 H클럽은 개장과 함께 정회원을 모집하는 과정에서 36홀에 대한 그린피가 면제라고 자랑하면서 약 460여 구좌를 판매했습니다. 하지만 H클럽은 이 확인서 내용의 약속 기간을 잊어버렸는지 아니면 이를 무시한 행동이었는지 2016년 5월 3일 정회원들에게 발송한 공문 내용에는 회원님들께 알려드릴 말씀은 금번 운영위원회의 의결을 통해 다음과 같이 코스 그린피를 2016년 6월 1일부터 조정하기로 결정하였음을 알려드리오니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라는 일방적인 통보를 회원들에게 전했습니다. 이때 회원들은 황당함을 애써 억제하며 자신들이 약속을 어겨놓고 더구나 회원들 여론 수렴을 철저히 배제한 채 어떻게 회사 정책을 무조건 수용하라는 것이냐고 반문하고 이는 회원들을 기만한 명백한 사기 행위라고 거센 항의를 했습니다. 이어 피회원은 협상을 목적으로 경영자 면담을 수차례 요구했으나 H클럽 측은 면담자 거절은 물론 회원을 주동했다는 이유를 내세워 일방적으로 PC를 제명 처분하는 촌극을 연출했습니다. 특히 H클럽 측은 이의를 제기한 회원들이 인상요금을 거부하고 골프장에 들어서자 부킹을 금지시키고 골프장 사용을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격분한 회원들은 급기야 법의 도움을 받기 위해 지난해 12월 12일 창원지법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또 피회원 제명 처분에 대해 창원지법은 원고 피회원 그린피 부과의 부당함을 주장하며 납부를 거부한 것은 회원약관 제17조의 회원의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볼 수 없으며 약관에 따라 제명 사유를 미리 통지하고 그 사유를 소명할 기회를 준 후 제명 처분을 해야 함에도 피고는 이와 같은 절차를 걸치지 않았고 원고 피회원이 그린피를 납부하지 않은 것이 회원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미납한 그린피의 액수가 소액인 점에 비춰 이를 이유로 회원으로서의 모든 권리를 상실시키는 제명 처분을 한 것은 징계권을 남용한 경우에 해당해 부당하다. 따라서 피고가 그린피를 납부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원고 피회원 제명한 것은 무효라고 판시했습니다. 창원지법의 이 같은 판결에 대해 향후 H클럽 회원들에 대한 처우 개선 문제와 법원 판결에 승복하는지의 질문에 K팀장은 회사 입장에서는 패소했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한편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회원들은 이는 고사성어 토사구팽과 한 점 틀림없었다. 어렵게 골프장을 개장하고 지금의 위치에 오기까지 회원들의 공이 없었다고 말할 수 없는 입장에서 회원들의 공을 치하해 주기는커녕 이제 정상에 가까운 위치에 올라섰다고 회원들을 헌신짝 버리듯 내치는 행위는 엄연한 갑질 행위에 해당된다며 우리 회원들이 모임을 갖고 내팽개쳐진 회원들의 자존심과 명예를 회복하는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자고 결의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